김경문 감독 사주와 야구입니다. 그는 믿음의 야구인가 고집의 야구인가? 김경문 감독의 믿음의 야구 사주로 보니 대반전이 기다립니다. 두산과 엔씨 시절 실패와 한화에서의 또 다른 기회. 넌 잘할 수 있다. 선수를 향한 무한한 신뢰. 때로는 답답함으로 때로는 영웅의 서사로 기록된 이름 김경문. 그의 믿음의 야구는 과연 신의 한 수였을까 아니면 놓쳐버린 타이밍이었을까? 여기 아주 특별한 방식으로 김경문 감독의 야구를 분석해보려 합니다. 바로 그의 사주를 통해서 말이죠. 사주 명리학에서 김경문 감독은 임수일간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임수는 큰 바다나 강처럼 넓고 깊은 물을 의미하죠. 이 물이 생명을 키워내려면, 즉 사주에서 목을 잘 키워내야 하는데 갑목나무 아래 자수가 있어서 부목입니다. 물에 둥둥 떠다니는 썩은 나무입니다. 그래서 바로 따스한 햇빛, 화와 단단한 땅, 토가 필요로 합니다. 쉽게 말해 김경문 감독의 운명은 화와 토의 기운을 만났을 때 크게 열리고 엄청난 성취를 이룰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의 두산 감독 시절을 돌아볼까요? 유독 포스트 시즌에서 고배를 마셨던 그 시절, 그의 운은 아이러니하게도 물의 대운이었습니다. 가을 야구의 중요한 순간마다 찾아온 것은 그에게 필요한 화와 토가 아닌 금과 수의 기운이었죠. 사주학적으로는 차가운 기운이 강해지니 뜨거운 승리의 기운을 잡기엔 다소 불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을 야구가 힘들었다는 말이 운명처럼 들리는 이유입니다. 믿음인가 고집인가? 김경문 감독이 부진에 빠진 선수의 어깨를 다독이고 꾸준히 기용합니다. 결국 그 선수가 홈런이나 멋진 수비를 해내는 영웅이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반대로 교체 타이밍을 놓쳐 실점하거나 경기에 패배하는 아쉬운 장면들이 나온다. 답답해하는 팬들이 있습니다. 지쳐 보이는 불펜 투수들의 모습, 혹사 논란 관련 뉴스 기사 헤드라인. 그렇다면 그의 야구 스타일은 어떨까요? 한마디로 넌 잘할 수 있다 입니다. 슬럼프에 빠진 선수에게도 무한한 신뢰를 보내며 꾸준히 기회를 주죠. 그리고 마침내 그 믿음이 폭발하며 평범한 선수를 영웅으로 만들어내는 순간 팬들은 열광했습니다. 하지만 동전의 양면처럼 이 믿음은 때로 고집으로 비춰지기도 했습니다. 왜 안 바꾸지? 모두가 교체를 원하는 순간에도 감독은 뚝심을 지켰고 그 결과는 아쉬운 패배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선수와 팬들이 함께 답답함을 느껴야 했던 순간들이죠. 특히 불펜 혹사는 그의 믿음의 야구가 낳은 그림자였습니다. 특정 투수를 향한 강한 믿음이 결국 그 투수를 지치게 만들었고 정작 가장 중요한 가을 무대에서는 체력 방전이라는 부메랑으로 돌아오곤 했습니다. 믿음에도 타이밍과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그의 야구를 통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과학적인 데이터도 모르는 게 있습니다. 대반전의 서막 화토운이 온다. 한화 이글스 유니폼을 입은 김경문 감독의 최근 모습입니다. 활기찬 한화 이글스 선수단의 훈련 모습, 밝은 표정의 선수들. 그런데 마침내 때가 왔습니다. 올해와 내년 김경문 감독의 사주에 드디어 그토록 기다리던 화토운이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그의 운명에 가장 필요했던 따스한 태양과 비옥한 토양의 기운이 활짝 열리는 것이죠. 이는 과거 포스트 시즌의 불운과 불명예를 벗어던지고 가을의 엄청난 반전 드라마를 쓸 절호의 기회를 맞이했음을 의미합니다. 그의 믿음의 야구는 이제 고집이 아닌 확신이 되고 선수들은 감독의 신뢰 속에서 최고의 기량을 펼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과거의 아픔을 딛고 운명의 흐름을 제대로 타게 될 김경문 감독. 신뢰의 야구와 고집의 야구, 그 아슬아슬한 경계선 위에서 그의 리더십은 최고의 운과 타이밍을 만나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까요? 화토 운발과 함께 자신의 꿈을 그리고 팬들의 꿈을 이루어낼 수 있을지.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 거장 김경문의 가을은 다시 한번 우리 모두의 기대를 뜨겁게 모으고 있습니다.